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용달을 몇 년 하셨습니까, 그래?
저 2년 했습니다.
2년. 그럼 2년 동안 뭘 하셨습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2년 동안에.
콜로 받아서.
콜 받아서.
네.
그 콜은 어떤 걸로 하셨습니까?
인성콜이요.
아, 인성만 했습니까?
네.
그냥 지금 간이 사업자입니까? 일반 사업자입니까?
일반인.
아, 일반 사업자입니까?
네.
그럼 지금 일반 사업자는 폐업 안 하십니까?
자, 다 정리되면 이제 폐업을 해야죠.
아, 폐업은 하시고.
네.
지금 폐업하시더라도 일은 안 하시면 폐업하시는 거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일을 하시면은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됩니다만은 일을 안 하시면은 사업자 등록증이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음,
그러면 사업자를 폐업을 하고 난 다음에 굳이 세무서를 방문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홈택스를 통해서 폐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폐업을 하시고 나서 다음 달 25일까지 부가세 확정신고를 하시면은 매듭이 됩니다.
네. 아, 네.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
음,
근데 내가 일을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영업용은 아무래도 보험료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인성으로 했는데 지역은 어디에서 하셨습니까?
네, 맞아요. 지역은 처음에는 이제 신입 때는 이제 파주나 김포, 그다음에 인천, 이렇게 동부 지역으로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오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파주에서 인천으로 가는 인천이 그래도 많이 잡혀요.
인천이.
예, 그래도 그 항이 있기 때문에 많이 잡히더라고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있긴 한데 이제 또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내려오면서 안산이나 막 그쪽으로 돌아서 오니까. 있다가 제가 이제 좀 시간대에 비해서 너무 비용이 크다 해서 남부 쪽으로 이렇게 바꿨어요.
어느 쪽으로요?
네, 화성, 광주, 그다음에 안산, 용인 이쪽으로 해서
음, 음, 인성으로만. 왜냐, 바로바로 현찰 거래가 되니까.
네, 인천. 네, 맞습니다.
아, 그 이유, 그죠?
네,
수수료는 뭐 20% 이상을 띄지 않습니까?
23%.
23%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어, 한 달 수익은 뭐 어느 정도 됐습니까? 그래.
그냥 천차만별해가지고 다 끼고 15만 원. 네, 그죠.
하루에 15만 원, 음,
네, 그렇게 많이 할 때도 한 18만 원 정도 했거든요.
18만 원 할 때.
네, 네, 그냥 네.
열심히 하셨네. 열심히 하셨습니다. 몇 시부터 언제, 뭐 요일은 몇 시,
금요일까지 하고, 예.
예, 금요일까지 일하시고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셨습니까? 그래.
시간은 뭐 아침 8시에 나가서 저녁 늦게 하고 올 때도 있고, 네, 제가 이제 그 건수에 맞춰서 못하면 그냥 더 하고, 만 5건이나 6건 정도 나왔을 때 이렇게 그 정도 하면 괜찮다 싶었는데
그죠? 음, 그 합짐을 주로 많이 하셨습니까?
아니요, 합짐은 저 많이 안 했어요.
아, 말씀 안 하시고.
네, 왜 그러냐면 합짐은 이제 고객들한테 좀 피해가 많이 갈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최대한 제가 빨리 가까운 거리에 갖다 주고 이렇게 하면서.
아, 선생님께서는 제가 뵈었더라도 좀 그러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래 좀 선하게 이래 일을 하신 것 같아요.
네. 피해 안 주고 저는 그냥 바로바로 그냥 그 시간대에서 전화 오고 그런 것도 있어서 그냥 합짐은 진짜 제가 몇 번을 잡지는 않았어요.
그죠? 음,
그래도
이게 가장 힘든 점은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들었습니까? 이거 하시면서.
아, 힘든 점은 그거죠. 이제 내가 잡고 싶은 거 잡고 싶은데 그게 놓치는 경우.
음, 그렇죠.
네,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냥 핸드폰은 몇 개로 하나로만 하셨습니까?
핸드폰은 하나요. 네.
아, 하나만. 왜 두 개, 남들은 두세 개를 한다는데 왜,
아, 두 개 하신 분들도 있고, 세 개 하신 분들도 있고, 그래요.
예.
네.
왜 그렇게 한번 해보시지, 왜?
아, 그건 정신상으로 저. 네, 그냥 하나만. 네, 그렇게 해서. 진짜 만약에 두세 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진짜 프로가 네다섯 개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어디 유튜브 그 유프로님 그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 얘기 하시잖아요.
예.
예. 그분들 진짜 가르치고 하시는 분들도 봤을 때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매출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그렇죠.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부분이니까.
네. 네. 그 아무리 뭐 핸드폰이 많이 있다고 해도 내가 그거를 터치를 습득을 못하면 어떻게 돈을 버는 거잖아요.
음, 아, 그렇죠. 당연한 말씀이십니다.
네.
예, 그렇죠.
네.
어, 여기서 한 2년 하시면서 좋았던 점이 어떤 점이 좋았습니까, 이게?
프리랜서?
아, 프리랜서.
네. 그런 게 좋았어요. 그 사장님도 만나서 뭐 얘기도 하고 그런 것도 좋았고요.
예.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사회를, 물론 뭐, 일을 해서 당연히 돈을 벌어야 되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만은, 사회를 좀 제대로 좀 배운다는 측면에서도 이게 개인 화물이 좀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선생님 나이도 뭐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2년 정도 하면서 여러 가지 그런 경험들이 앞으로 삶에 있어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거에 대해서.
네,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혼자 헤쳐나가고 또 혼자 할 수 있는 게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래도 또 경기도권에 대한 그 길도 좀 많이 알고, 네.
아, 그렇죠. 아, 맞아.
저는 완전히 길도 아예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근데 뭐 동부 갔다가 남부 와서 아, 여기서 어디로 빠져라. 그런 제가 이제 보잖아요. 맨날 가던 길이니까 한 번씩.
그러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보니까 이제 화성, 동탄 막 그런 것도 전혀 몰랐거든요. 근데 막 처음에 가니까 그래서 하여튼 그런 길도 많이 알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럼 오늘 왜 이래 늦어졌습니까, 그래?
그러니까 김포 갔다 와가지고 그 반도체 수출 나가야 할 게 있어서 그걸 갖다 주러 갔다 왔어요.
아, 그러니까.
근데 차가 엄청 많이 막혀가지고.
그렇죠. 맞겠죠. 맞아요. 거기는 이제 금요일까지 월화수목금 5일 근무 아닙니까?
아니요, 금요일이 아니라 당직 근무, 당직이 있어요.
네네. 아, 토요일 한 번씩.
아, 예, 한 번씩. 예.
그래 있구나.
왜 그러냐면 그게 회사가 2교대, 3교대로 돌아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돌아가는. 그러면은 그 같은 경우도 그 배송을 주로 이제 맡아서 하시는 겁니까? 거기서도?
네. 이게 삼성하고 하이닉스 하청. 이제 1차 그 협력업체들에 그렇게 해서 일본 회사거든요.
음, 네, 밴드. 음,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그 물건이 나오면 그냥 삼성이나 하이닉스 전체 갖다 주고 또 이제 수출 나갈 거 있으면 김포에서 김, 예,
그렇죠. 아, 물량을 그렇게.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삼성이나 하이닉스 1차 밴드 업체에서 물건이 나오면은 그 물건을 가지고 뭐 수출이면 수출 쪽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삼성이라든지 하이닉스에 갖다 줄 경우에는 그 배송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월급제로 해서 이제 받으신다는 거잖아요.
따로. 네, 맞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하고요.
아니요, 제가 감사합니다.
예. 아이, 뭐. 예. 서로가 도움을 받는 거니까요. 항상 이게 혼자 그 하는 게 아니고 다 서로가 조금씩 조금씩 도움을 받는 겁니다. 이게. 예. 예.
가격대가 이제 저도 계속 올라갈 줄 알고 저희 천안도 이걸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네.
그래 갖고 한 달 전에 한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때 네, 그때 했어야 하는데 제가 이제 시간이 뭐 욕심이다 보니까 가지고 예,
맞아요, 맞아요. 아, 사람이라는 게 이제 그런 부분들은 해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내가 생각대로 예를 들어서 판단을 했는데 또 그게 맞을 수도 있는 거고 또 아닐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그래요.
음,
저희들도 분명히 이제 저희들도 굉장히 예민하지 않습니까? 이게 영업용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마진 자체가 한 도의 마진의 안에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게.
네,
그러니까 만만한 직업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객님과 만나서 이거 돈을 주고 가져가잖아요.
네, 그죠.
비용 부담도 굉장히 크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이렇게 고객을 만나고 그 부분이 이제 보는 거죠. 봐가지고 이제 믿을만 하면은 이제 일 처리를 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아예 일 처리를 못 하는 거고.
네.
예, 그런 거죠.